안녕하세요. 오늘은 간접 의문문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에서는요, 대화를 더 부드럽게 하기 위하여 이 간접 의문문을 정말 많이 활용하거든요. 오늘 강의를 통해서 간접 의문문은 무엇인지, 직접 의문문을 어떻게 간접 의문문으로 바꾸는지 완벽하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간접 의문문의 개념부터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의 문장이 있고 물어보는 문장이 있어요. 이 물어보는 문장을 다른 문장 속에 쏙 넣어서 부드럽게 물어보는 것이 간접 의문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Where do you live? 너는 어디에 사니? 라고 직접적으로 물어보는 것을 간접 의문문으로 바꾸면요. I want to know where you live로 바뀌어서 나는 네가 어디에 사는지 궁금해. 이렇게 부드럽게 물어보는 것이 간접 의문문입니다. What is this? 이게 뭐야? 라는 질문을 할 때도요. I don't know what this is. 나는 이게 무엇인지 모르겠어. 이렇게 바뀌는 게 간접 의문문이고요. 마지막으로 Do you like pizza? 너는 피자를 좋아하니? 라고 물어볼 때 I wonder if you like pizza. 나는 네가 피자를 좋아하는지 아닌지 궁금해. 이렇게 바뀌는 것이 간접 의문문입니다. Where do you live? What is this? Do you like pizza? 라고 하는 의문문이 I want to know, I don't know, I wonder 이라고 하는 다른 문장 속에 쏙 합쳐지는 것이 간접 의문문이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간접 의문문을 만들 때는요, 주로 앞에 있는 문장이 나는 모르겠다인 don't know 혹은 나는 궁금하다, wonder, 아니면 나에게 말해줘 라고 해서 tell 이라고 하는 동사, 마지막으로 want to know, 알기를 원한다 라고 하는 문장 등이 주로 자주 쓰입니다. 직접 의문문과 간접 의문문의 뉘앙스의 차이를 우선 아셨다면요. 이제는 이 직접 의문문을 간접 의문문으로 바꾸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규칙입니다. 원래 문장은 의문사가 있고 do나 does, did를 쓴 다음 주어 동사가 오는 것이 일반적인 경우입니다. 이 직접 의문문을 간접 의문문으로 바꿀 때는 의, 주, 동이라고 해서요. 의문사 다음 주어가 오고 동사가 옵니다. 의문사를 빼고 본다면 주어 뭐뭐는 동사 뭐뭐다에 해당하는 평서문 어순이 쓰입니다. 이때 의문사는요, 우리나라 말로 했을 때는 육하 원칙에 해당하는 누가, who, 언제, when, 어디서, where, 무엇을, what, 어떻게, how, 왜, why에다가 어느 것에 해당하는 which까지 총 7가지가 의문사입니다. 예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Where do you live? 너는 어디에 사니? 라고 하는 직접 의문문이 있는데요. 이 직접 의문문을 간접 의문문으로 바꾸면 우선은 I don't know 라고 하는 문장이 앞에 쓰여 있습니다. 그 뒤에 의문사인 where, 어디에 해당하는 것이 그대로 쓰이고 주어인 you, 동사인 live를 순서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요. 직접 의문문에 쓰인 do, does, did를 없애시고요. 주어가 먼저 오고 이 주어의 인칭에 맞게 동사를 쓰시면 됩니다. 인칭에 맞게 동사를 쓴다라고 하는 것이 무슨 말이냐면요. 만약에 where do you live가 아니라 where does he live? 라고 하는 문장이었다면 간접 의문문으로 바꿀 때는요. where를 쓰시고요. he를 쓰신 다음 does를 없애고 3인칭 단수 현재형에 해당하는 live 뒤에 s를 붙여주셔야 합니다. you에 해당하는 살다 동사는 live고요. he에 해당하는 살다는 3인칭 단수로 live 뒤에 s를 붙여야 한다. 이게 정말 많이 시험에 나오는 포인트거든요. 잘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 규칙도 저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물어보는 직접 의문문이 의문사가 없이 yes나 no로 답을 할 수 있는 질문이라고 하면요. 의문사 자리에 무엇인지 아닌지에 해당하는 whether를 넣어주셔야 합니다. Do you like pizza? 너는 피자를 좋아하니? 라고 하는 직접 의문문이었을 때 응, 나는 피자를 좋아해. 아니, 나는 피자를 좋아하지 않아. 이렇게 yes나 no로 답을 하게 되는 경우입니다. I wonder, 나는 궁금해 라고 하는 문장 뒤에 의문사가 없기 때문에 무엇인지 아닌지에 해당하는 if를 넣고요. 주어 you, 동사 like를 쓰셔서 if you like pizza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Do you like pizza? 너는 피자를 좋아하니? 라고 하는 문장이 I wonder if you like pizza 라고 해서 나는 네가 피자를 좋아하는지 아닌지 궁금해. 이렇게 바뀌는 것이 간접 의문문입니다. 앞에 어떠한 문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Are you hungry? Did he go home? 이라고 하는 이 두 문장을 간접 의문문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우선 Are you hungry? 너는 배가 고프니? 라고 하는 문장인데요. 어, 나는 배가 고파. 아니, 나는 배가 고프지 않아. 이렇게 yes나 no로 답을 하는 경우입니다. 의문사가 없기 때문에 이 자리에는 if나 혹은 whether를 넣어주시고요. 주어인 you를 쓰고 동사인 Are를 쓰고 hungry라고 하시면 if you are hungry, 네가 배가 고픈지 아닌지 이렇게 됩니다. 두 번째 문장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문장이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did he go home 이라고 하는 문장 자체만 간접 의문문으로 바꿔본다면요. 마찬가지로 의문사가 없기 때문에 if나 whether를 넣어주시고요. 주어인 he를 쓰시면 되는데 이번에는 did라고 하는 과거형입니다. 그래서 go의 과거형인 went를 쓰시고 home을 적어주셔야 합니다. 마지막 규칙입니다. 문장 끝에 물음표를 없애야 한다라는 건데요. 이 경우는 안 문장이 의문문이 아닐 때 해당됩니다. I don't know. 나는 몰라요. Where he went. 그가 어디로 갔는지. I can't remember. 나는 기억하지 못합니다. Why she cried. 왜 그녀가 우는지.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요. 문장 끝에는 물음표가 아닌 온점으로 맞춰야 한다라는 점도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절대적으로 원래 의문문이었던 Why did he go? Why did she cry와 같은 직접 의문문 어순으로 쓰시면 안 된다라고 하는 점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헷갈리실까봐 다시 한번 정리를 해 드린다면요. Where did he go? 라고 하는 걸 보시면 did가 과거형이기 때문에 간접 의문문을 쓸 때는 go의 과거형인 went를 썼습니다. 그리고 아래 문장에도 Why did she cry? 라고 하는 왜 그녀가 울었어? 라고 하는 과거형이기 때문에 cry의 과거형인 cried가 적혀 있다. 이 부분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직접 의문문을 저와 함께 간접 의문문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퀴즈입니다. Where is your father? 너의 아빠는 어디 있니? 라고 하는데요. 이 문장을 간접 의문문으로 바꾸면 우선 의문사인 where를 그대로 적어주시고요. 주어인 your father를 쓰고 동사인 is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Where your father is 이렇게 되면 간접 의문문이 됩니다. 두 번째 퀴즈입니다. What does he like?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의문사인 what을 그대로 쓰고 주어인 he를 쓴 다음 like를 쓰는데 주어가 3인칭 단수고 does라는 걸 보면 현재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what he likes가 되셔야 합니다. 세 번째 퀴즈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When did she leave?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언제 그녀가 떠났나요? 라고 하는 과거 의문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문사인 when을 쓰시고요. 주어인 she를 쓰신 다음 leave의 과거형인 left를 적어주셔야 합니다.
오른쪽의 퀴즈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Do you have a pet? 너는 애완동물을 가지고 있나요? 라고 하는 문장입니다. 응, 나는 가지고 있어. 아니, 나는 가지고 있지 않아. 라고 하는 yes나 no로 답변하는 의문문입니다. 그리고 의문사가 없다라는 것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지요. 뭐뭐인지 아닌지에 해당하는 if나 whether를 쓰시고요. 뒤에 주어인 you를 쓰고 have a pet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I wonder if you have a pet. 나는 네가 애완동물이 있는지 아닌지 궁금해. 이렇게 됩니다. 마지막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s the store open now? 가게가 지금 문을 열었나요? 라고 하는 의문문인데요. 응, 지금 열었어. 아니, 아직 안 열었어. 이렇게 yes나 no로 답을 할 수 있고 의문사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뭐뭐인지 아닌지에 해당하는 if나 whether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If나 whether를 적어주신 다음 주어인 the store를 쓰고요. 동사인 is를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뒤에 open now는 그대로 쭉 적어주셔서요. I want to know if the store is open now. 나는 가게가 지금 문을 열었는지 안 열었는지 궁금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제일 많이 틀리는 부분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두 문장이 맞는지 틀렸는지 확인해 보는 부분입니다. 우선은 I don't know, 나는 모르겠다 라고 하고요. 뒤에가 간접 의문문이 쓰였는데요. 간접 의문문의 핵심이었던 순서는 의문사, 주어, 동사입니다. 그래서요, 이 문장은 틀린 문장이 되고요. 알맞게 고치면 where이라는 의문사를 쓰고 주어, he를 쓴 다음 동사 is를 적어주셔야 됩니다. I don't know where he is. 나는 그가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하시면 완벽하게 완성이 됩니다. 두 번째 문장입니다. Tell me what does he like 라고 되어 있는데요. What does he like? 직접 의문문이기 때문에 이 문장도 틀린 문장이 됩니다. 이 문장을 간접 의문문으로 바꾸면 what을 쓰시고요. 주어인 he를 쓰신 다음 동사 like를 쓰셔야 되는데 주어가 3인칭 단수이고 현재형임을 나타내는 does가 쓰였기 때문에 like 뒤에 s를 붙여주셔야 합니다. 만약에 이 문장이 what did he like 였다고 하면 이때는 과거형으로 what he liked가 됩니다. 현재인지 과거인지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저와 함께 오늘 배웠던 내용 핵심 딱 세 가지만 다시 짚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간접 의문문은 직접적인 문장이 아니라 간접적인 문장이기 때문에 의문사, 주어, 동사 순이 되어야 한다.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고요. 의문사가 없이 응, 아니, 즉 yes나 no로 답할 수 있는 질문의 경우는 무엇인지 아닌지에 해당하는 if나 whether를 넣어주셔야 합니다. If나 whether 다음 주어 동사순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간접 의문문은 말 그대로 직접적인 문장 안에 쏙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 문장이 평서문이면 물음표가 아니라 온점으로 마무리해야 한다라는 점도 서술형 시험 답안을 적을 때 주의해서 적어주셔야 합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